딱기나무 하나를 봤는데요. 여러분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되는 길이 있죠? 얘가 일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도 일 센티미터, 여기도 일 센티미터 이렇게 됐을 때 이거의 부피가 바로 일 세제곱센티미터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이, 이 정도의 양은 한 요만큼 됩니다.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돼요. 그럼 그만큼의 상자, 뭐 껌, 껌도 그런 거 비슷하게 생긴 거 있잖아요. 정육면체 모양으로 그런 껌 정도의 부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요, 일 세제곱미터를 해볼 거거든요. 일 세제곱미터는 뭐냐면요, 미터가 세 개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가로도 일 미터, 세로도 일 미터, 높이도 일 미터가 되는 그 정도의 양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정도의 공간. 그쵸? 그러면 이렇게 팔을 쭉 뻗으면요, 이 양쪽 팔을 뻗으면 내가 이게 한 일 점 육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 미터 정도면은 여기다 실제로 그림을 그려볼 수 있는데 내가 그려볼게요. 일 미터면은 한 이 정도 됩니다. 아, 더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이 정도가 일 미터 될 것 같아요. 자, 이 정도 일 미터 되는데 가로가 일 미터고 세로가 일 미터. 이렇게 세로가 또 일 미터가 있다고 쳐볼게요. 이런 식으로. 물론 이 길이 너무 짧잖아요 하는데 이거를 멀리서 이렇게 겨냥도로 바라보는 거니까 꼭 그 길이가 아니라 입체로 봐서 이런 겁니다. 그리고 높이도 사실은 더 길게 그리고 싶지만은, 네, 더 길게 그리고 싶지만은 더 길게 그릴 수 없는 거 이해해 주시고요. 조금만 내려볼까요? 우리가 일 제곱미터를 좀 느껴보고 싶은 거거든요. 근데 이 칠판이 너무 작아서 약간 한계가 있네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대충 그려보도록 할게요. 전혀 평행이 아니다. 이건 내가 원하는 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이렇게 가셔야 되는 거죠. 평행이 되도록 대충 그냥 그렇다고 쳐. 감사해요. 자, 그래서 요 가로의 길이가 뭐냐? 일 미터. 또 이 세로의 길이가 뭐야? 일 미터. 높이가 뭐야? 일 미터. 이런 부피, 이런 공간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일 세제곱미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생각해봐. 일 세제곱미터면요, 그 상자 안에 내가 쭈그리고 앉아 있을 수 있을까요? 있습니다. 가로가 일 미터, 세로가 일 미터, 높이가 일 미터니까 어, 앉은 키가 일 미터보다 더 큰 사람은 어쩔 수 없겠지만은 이렇게 쪼그리고 앉아있으면 그 상자에 쏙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 정도의 부피라는 거거든요. 그럼 누울 수는 있을까요? 누울 수는 없습니다. 대부분 친구들이 키가 백사십, 백오십, 백육십, 백칠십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일 미터가 넘잖아요. 그러니까 뭐 대각선으로 억지로 누우면 또 모르겠지만 대체로 누울 수 없어요. 그만큼 정육면체 모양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금 여기서 일 세제곱미터 정육면체에서는 이 정도의 부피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네, 일부러 좀 크게 그렸습니다. 이쪽에 일 미터, 얘도 일 미터, 높이도 일 미터 되는 그런 공간이 바로 일 세제곱미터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에 일 세제곱미터, 아, 일 세제곱미터고요. 일 세제곱센티미터는 어디에 어떻게 있나요? 라고 하면은요, 여기에 쬐끄만하게 이렇게 짠짜라, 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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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렇게 구석탱이에 있어요. 전체 중에서요, 이렇게 조그만하게 들어있는 게 바로 일 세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나눈 건지 볼게요. 얘는요, 얘를 백 개로 나누셔야 돼요. 내가 일일이 나눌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백 개로 나누시는 거예요. 백 개로. 백 개 중에 한 개. 이쪽도 백 개로 나눠가지고 막 백 개로 나누는 거야. 그 중에 한 개. 높이도 막 백 개로 나눠요. 얼마나 자잘하겠어요? 그런 것 중에 하나. 요게 바로 일 세제곱 센티미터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럼 이런 게 몇 개 모여야지 이게 되는지를 이제 앞으로 공부를 해볼 거예요. 자, 이제 알았다. 그럼 뭐가 일 세제곱미터입니까? 일 세제곱미터짜리 상자 만들어 보실래요? 라고 하면은요, 일 미터가 세 개잖아. 세제곱미터라고 읽어주는 것이고, 가로도 일 미터, 세로도 일 미터, 높이도 일 미터가 되면은 얘가 바로 일 세제곱미터입니다. 라고 말해주시면 됩니다. 얘네 둘의 관계를 볼 거예요. 일 세제곱미터 기억납니까? 일 세제곱미터는 내가 여기다 그릴 수가 없네요. 그쵸? 가로가 일 미터, 세로가 일 미터, 높이가 일 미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대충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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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그렸어요. 가로가 일 미터, 세로가 일 미터짜리 아주 큰 종이가 있습니다. 그 종이를 내가 일 미터 쌓았어요. 그럼 종이가 막 쌓여 있겠죠, 여기에. 요 부피를 한번 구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일 세제곱미터라는 거는 가로 일 미터 곱하기 세로 일 미터 곱하기 높이 일 미터 아니냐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일 미터가 몇 센치죠? 백 센티미터입니다. 여러분 키 대충 뭐 일 미터 삼십 센티미터 이렇게 되면은 일 미터가 백 센티미터를 의미하는 거니까 백삼십 센티미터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 얘도 백 센티미터, 얘도 그렇겠네. 이렇게 해서 그러면 얘를 한번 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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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치가 세 개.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세제곱 센티미터로 쓸 거잖아요. 그러면 영이 되게 많아요. 한, 둘, 셋, 넷, 다여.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쓰는 겁니다. 백만 원이에요. 백만 원. 그러면 일 세제곱미터는 뭐다? 백만 원 세제곱 센티미터다 라는 거죠. 어, 왜 이렇게 영이 많이 붙나요? 두 개 붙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 길이는 두 개가 붙습니다만은 부피는 세 개가 붙어요. 한번 외워보도록 할 거예요. 일 세제곱미터는요, 몇 세제곱 센티미터인가요? 하면은 영이 여섯 개가 붙습니다. 왜? 여기서도 붙고요, 여기서도 붙고요, 여기서도 붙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너무나 시뻘건색 백 센티미터, 백 센티미터, 백 센티미터 그걸 다 곱하잖아. 그럼 영은 곱하면은 그걸 다 기록하잖아. 그러니까 여섯 개가 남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일 세제곱미터는 백만 여기까지가 만 원이니까 백만 세제곱센티미터구나 라고 하는 것을 완전히 중요하니까 우리 친구들 완전히 외워주시면 좋겠어요. 그럼 봐. 이제 세제곱미터에서 세제곱센티미터로 갈 때는 영이 몇 개가 붙는다? 여섯 개가 영이 붙는다. 그럼 반대로 세제곱센티미터에서 세제곱미터로 갈 때는 영이 몇 개가 사라진다? 여섯 개가 사라진다. 얘는 붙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세제곱미터에서 세제곱센티로 갈 때는 영이 여섯 개가 붙고요. 다시 세제곱센티에서 세제곱미터로 갈 때는 영, 여섯 개를 없애주는 거예요. 한번 좀 몇 개 연습을 해볼까? 해보자. 오, 세제곱미터가 있었다. 그럼 얘를 세제곱센티로 고쳐라. 그러면 영이 몇 개 붙는다고요? 여섯 개가 붙습니다. 오, 일, 이, 삼, 사, 오, 육 되겠고요. 이제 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세제곱센티가 있었는데 얘를 세제곱미터로 고치라는 거야. 그럼 몇 개를 없앤다? 여섯 개를 없앤다. 그래서 마음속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니까 답은 칠십이 되는 거죠. 어쩔 때는 약간 영이 모자랄 수도 있어요. 영이 약간 모자라게 나올 수도 있는데 팔, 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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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세제곱센티미터입니다. 얘를 세제곱미터로 고치라는 거예요. 공간이 너무 좁네요. 이렇게 고치라 했어요. 넉넉한 공간. 여섯 개를 공을 지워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여섯 개 공을 지우려고 보니까 여섯 개를 지운다는 것은 이런 의미가 있어요. 여섯 개는 원래 점이 여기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으로 토끼처럼 뛰어간다. 그래갖고 칠십 이렇게 되는 거거든? 얘도 봐봐. 여섯 개를 지울 거잖아. 그러면은 원래 점이 여기 있는데 그냥 우리가 안 쓸 뿐이야. 왜? 너무 당연하니까. 소수점 아래 뭐가 있어야 점을 찍는데 소수점 아래 아무것도 없는데 뭐하러 점을 찍을 필요가 뭐 있어요? 점을 안 찍죠. 하지만 점은 여기 있습니다. 여섯 개 지우라고 했지? 그러면 토끼가 되어 봅시다. 뽕뽕, 셋, 넷, 다섯, 여섯. 일로 가니까 오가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얘도 여섯 칸을 뛰어갈 거거든요. 원래 점은 여기 시커멓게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로 가야 되는데요. 하고 새로운 점이 나왔어요. 점 팔오가 돼야 되는 거잖아. 점 팔오. 근데 이상해. 점 팔오 이상하잖아. 앞에 뭐가 살짝 있어줘야 되겠죠. 빈 공간이라도. 영 점 팔오 이렇게 써야 되겠습니다. 정답은요. 영 점 팔오가 되는 거예요. 얘가 일로 갔습니다만은 그냥 점 팔오는 왠지 이상해요. 영 점 팔오. 어떤 친구는 영영 점 팔오 쓰시는 분도 계시더라고. 근데 이거는 삑! 이 통틀어서 그냥 하나로 이렇게 영 점으로 써주시는 겁니다. 영 점 팔오라고 써주시면 되겠지. 자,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하는 걸 조금 연습을 해봤는데요. 이것도 알아야 될 것 같아. 헷갈려 하시는 분을 위해서 정리해 드립니다. 길이가 있고요, 여러분. 넓이가 있고요.
또 부피가 있습니다. 차원이 하나씩 올라가는 거예요. 얘는 일 차원, 얘는 이 차원, 얘는 삼 차원입니다. 자, 그래서 길이를 보면은 길이가 이제 일 미터가 있죠? 일 미터는 뭐랑 똑같습니까? 얘가 백 센티미터예요. 백 센티미터. 그러면 일 제곱미터는요? 일 제곱미터는 뭘까요? 이거는 땅에 그릴 수 있는 건데요. 부피는 없지만요. 넓이는 있죠. 왜요? 얘는 가로가 일이고 세로가 일이면 되는 거예요. 여기 약간 모자라면 그려볼까요? 일 미터, 일 미터 라고 치고 요게 바로 일 제곱미터입니다. 얘가 일 미터고요. 백 센티미터. 얘가 일 미터면 돼요. 그럼 이만큼 넓이가 내 땅이다. 그럼 아우 좋겠다. 이런 땅이 시골에 있으면 난 좀 좋을 것 같아요. 일 제곱미터만이라도 내 땅이 있으면 거기에서 이렇게 쉬면 되는 거잖아. 서가지고. 하여튼간 그래서 일 제곱미터가 바로 이걸 의미하는 거예요. 만약에 어 만약 내 땅이 시골에 일 제곱미터만큼 있다. 그러면은 가로 일 미터, 세로 일 미터만큼 그만큼이 내 땅이라는 얘기죠. 물론 백 제곱미터 있으면 더 좋겠죠. 그런 게 백 개 있다는 얘기니까. 자, 하여튼간 그럼 일 제곱미터는 뭐냐면 가로가 일 미터고 세로가 일 미터인 내 땅. 그러니까 가로가 일 미터 곱하기 세로가 일 미터인 요런 땅이잖아요. 그럼 계산해보면은 백 센티미터 곱하기 백 센티미터잖아요. 그럼 얘는 센티미터가 두 개잖아. 그래서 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거야. 그러면서 영끼리 합치면은 만이 되는 거지. 오, 얘는 만이구나 되는 것이고, 부피는 좀 전에 했었어요. 가로 세로 높이가 있는 상자입니다. 그 안에 볼륨이 있어요. 어떤 공간이 있다고요. 얘는 그러면 일 미터 곱하기 일 미터 곱하기 일 미터니까 백 센티미터 했던 걸 왜 또 하냐. 강조하는 겁니다. 백 센티미터 곱하기 백 센티미터가 되다 보니까 오, 얘는 그럼 백만 제곱센티미터다, 세제곱센티미터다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한 번 더 강조해 드립니다. 길이는 그냥 일 차원적인 겁니다. 그냥 일 차원적인 거예요. 쭉 가고 끝이야. 쭉 가고 끝. 그런데 만약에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라는 것이죠. 일 제곱미터는요, 넓이입니다. 이 차원이죠. 이 차원. 왜 이 차라고 할까요? 가로하고 세로가 있으니까요. 만 제곱센티미터예요. 그럼 일 세제곱미터는요, 부피입니다. 여기서 이제 부피를 그릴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그려볼까요? 완전 그리는데 재미 붙여서 너무 재밌어. 이렇게 쫙 쫙 또 너무 잘 그리죠? 이렇게 부피가 생깁니다. 삼 차원이죠. 삼 차원. 우리가 천장이나 이런 데 보면은요. 천장 모서리를 보면은요. 가로, 세로, 그리고 높이 이렇게 있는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게 지금 삼 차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하나만 가 있는 것도 아니고 두 개가 가 있는 것도 아니고 높이까지 생각하는 거니까 삼 차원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하튼 결론적으로 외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no no no. 이제 완전히 알았을 거라 생각해요. 자, 그럼 한번 다시 정리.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이고 이건 길이다. 일 제곱미터는 만 제곱센티미터다. 일 세제곱미터는 영이 또 두 개 더 붙어서 백만 세제곱센티미터다 라고 하시면 되겠죠? 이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요. 왔다리 갔다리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정육면체래요. 이런 문제 풀 적에는요, 문제를 잘 읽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오른쪽 정육면체를 보고 물으면 답하세요 라고 했고요. 일 번에서 가로는 몇 센치일까요? 세로는 몇 센치일까요? 높이는 몇 센치일까요? 이게 엄청 중요한 겁니다. 어떤 사람은 그냥 답을 딱 보고서 일 미터 탁 쓰면 안 된다는 거죠. 얘는 센치를 물어봤기 때문에 뭐라고 해야 돼? 물론 일 미터긴 합니다. 근데 일 미터가 몇 센치죠? 그렇죠. 백 센티미터다. 세로도 그렇다. 높이도 어쩔 이렇게 됐어요. 자, 일단 다 썼습니다. 그러면은 부피를 두 가지로 세제곱미터와 세제곱센티미터로 각각 구해보세요 라고 했는데요. 이미 우리 다 했던 겁니다. 어떻게? 여기가 지금 세제곱미터로 돼 있잖니? 오, 그럼 얘네들은 전부 다 미터를 구하라는 얘기잖아. 미터 세 개 구하라 이런 뜻이니까 숫자를 일 쓰고 일 쓰고 일 써서 일 되는 거죠. 어떤 분은 이 칸의 간격을 보고 칸이 좁으니까 일이고 크면은 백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지만은 이제 단위를 조금 생각하셔야 돼요. 자, 밑에 거 보세요. 얘는 세제곱센티미터입니다. 오호라! 그럼 세제곱이 세 개 곱해졌다는 얘기니까 센치가 센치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데, 그러면은 일 미터가 몇 센치냐는 거잖아. 다 백이야. 올백. 나는 맨날 백 점 맞을 거다. 그리고 공은 여섯 개, 백만 원. 엄마 백만 원만 주세요. 이게 되는 거죠. 그럼 네모 안에 알맞는 수. 어, 왜 이렇게 쉬워? 백만 원! 이라고 풀면 되겠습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쓰래요. 세제곱미터인데요. 얘가 단위를 세제곱센티미터로 바꾸고 싶답니다. 영이 몇 개 더 붙으면 될까요? 그렇지. 여섯 개 더 붙으면 되는데 앞에 삼이 있잖아. 그러니까 삼에다 붙여주셔야 되는 거지. 오케이. 삼, 일, 이, 삼, 사, 오, 육 하면 됩니다. 얘요. 세제곱센티미터가 숫자가 너무 크니까 아우 단위를 크게 해가지고 숫자를 좀 작게 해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럼 얘로 바꾸려고. 그럼 영을 여섯 개를 없애야 되거든. 그래서 짠 짠 짠 짠 짠 짠 oh my god. 답은 칠이 되겠습니다.